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의 침샘을 제대로 자극할 안성 현지인 맛집 5곳을 탈탈 털어보려고 해요. 첫 번째, 안성 일죽면에 위치한 금산식당. 여기는 진짜 소고기가 찐인 곳이죠. 정육점에서 고기를 골라 상차림비를 주고 구워 먹을 수 있는 소고기 맛집. 소고기가 이렇게 살살 녹아 내려도 되는 건지. 두 번째, 안성 양성면에 위치한 궁중해물탕. 싱싱한 해산물이 가득 술안주로도 좋고 해장으로도 최고인 곳. 얼큰 시원한 맛이 일품인 해물탕집. 국물이 땡기는 날이라면 여기. 세 번째, 안성 금광면에 위치한 돗가비항아리보쌈. 더운 날씨에 입맛 없을 때 새콤달콤한 양념에 비벼 먹는 비빔 코다리 막국수와 야들야들한 보쌈에 코다리를 올려 또 한 입 먹으면 세상 행복한 맛. 네 번째, 안성 금광면에 위치한 세렌디피티. 호수뷰 감상하며 분량 가득한 쭈꾸미에 쫄깃쫄깃한 들깨 칼국수까지, 거기다 양까지 많아서 가성비 good. 마지막 다섯 번째, 안성 가연동에 위치한 안성만두요리 전문점. 얼큰 시원한 샤브샤브 국물에 직접 빚은 만두가 일품인 이곳은 만두 전문점 이름만큼 속이 꽉 차고 육즙 가득한 고기만두와 김치맛이 제대로인 김치만두에 탕수만두까지. 이번 영상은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할 맛들로만 골라봤네요. 어떤가요? 지금 당장 안성으로 달려가고 싶지 않나요? 맛있는 음식들 앞에서 망설이지 말자고요. 오늘 소개한 곳 외에도 안성에는 맛있는 곳이 정말 많으니까 우리 같이 맛집 탐방하러 가보자고요.